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 기계적 항소 자제.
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눈 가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검사한테 기계적 항소가 아니라 그거는 어떤 기준을 갖다 놔도 이 사건은 항소해야 되는 사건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눈 가리고 그럼 해놓고 나서 누구라도 이재명이라는 말 빼고 이거 항소 안 한다? 그럼 세 가지 중 하나예요. 돈 먹었거나 백 받았거나 미쳤거나. 왜냐하면 <laughs> 자, 검사를 하다 보면 어떤 게 잘 겁나냐면 대기업 사건, 재벌 사건 하잖아요.
네.
그러면 뭐가 겁나냐?
네.
이걸 내가 조금 줄여줘. 그러니까 여러 가지 판단할 때 이랬다가 나중에 소송당할까 겁나는 거예요. 이건 당장 자, 검사가 7,400억을 받을 수 있다고 했죠.
아. 네. 네.
게다가 그 이후로 그렇게 적게 인정됐음에도 불구하고 8년씩 중형이 나는 대단히 심각한 사안이에요.
네.
그렇죠. 그럼 문제는 이걸 가지고 제대로 정의를 구현해야 하고 그 7,400억을 성남 시민이 가져가냐 안 가져가냐가 달려있고 자기 혼자의 문제가 아니죠.
네.
선거법하고 다른 점이 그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용기 있게, 용기도 아니죠. 미친 거죠. 이걸 항소 포기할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찾다 찾다 이 사람들 보면 얘기 계속 바뀌죠. 항소 뭐 금지가 아니라 제한이다? 아니, 항소를 하나도 못하게 했으면서 제한이 아니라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말이 점점 점점 이것저것 바뀌죠.
네.
민사로 하면 된다? 아니, 그러면 강도 탈옥시킨 다음에 강도를 개인적으로 잡아오라고 시키니까 뭐가 달라요? 그러면 여러분 사기당했다고 칩시다.
네.
사기 1억 보이스피싱 1억 10억 당했어요.
예.
그래서 경찰 고소했어요. 그런데 그거 추징해놨어요.
아.
그래놓고 항소 안 해서 추징 풀어주면서 당신 민사로 보이스피싱한테 받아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괜찮습니까? 이런 거 막기 위해서 부패벌수법이 있는 것이고 그 취지, 자, 그 법 얼마나 된 것 같습니까? 최근에 만들어진 법이에요? 아닙니다. 17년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 17년 동안 국민을 위해 쓰여진 법을 이재명 한 명 때문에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어떤 기계적 항소 제한이다 이렇게 하면서 무슨 여러 가지 권력자라든가 힘센 놈이 걸렸을 때 무슨 제도 바꾸자, 아, 이제는 바꾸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아. 네.
그런 사람들이 양아치자 권력의 개입니다. 왜냐하면 그 얘기 평소에 국민들이 한테 있을 때 했었어야 돼요. 지금 항소 초코파이 하나 훔쳐도 항소합니다. 그때 찍소리도 안 하는 사람들이 왜 김만배 대장동 일당이 7,400억 먹게 된 이 사안을 갑자기 기계적 항소 얘기를 합니까? 게다가 기계적 항소도 아닙니다. 저는 누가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뭐 우리는 황교안이다? 우리는 황교안이 아니에요. 그런데 민주당은 우리는 김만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다.
네. 네. 아.
저는 말씀드릴게요.
아니 그럼 윤석